아니야, 안 귀여워. 안 귀엽다고. <laughs> 명백한 오만이었죠. A는 스스로를 창조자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잠깐만요. 저 목 말라서. A는 스스로 창조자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그 오만에서부터 많은 죄들이 하나둘씩 생겨나기 시작했죠. 그건 우리가 결코 총대할 수 없는 감정들이었고 곧 환상체조차도 될 수 없는 존재가 되어갔죠. 격리실에서 종속되지도 못한 채 회사를 배회하고 다니는 우리가 시련이라고 부르는 그 부유물들 말이에요. 이건 인류가 만들어낸 무의식에서 나온 거지만 종국엔 A에게서 비롯된 거라고 봐도 무방하죠. A에 대한 엄담. 어쨌든 회사의 시련이 출발하기 시작한 건 꽤 이후의 이야기예요. A는 점점 더 강렬한 감정을 원했어요. 끔찍하고 깊은 무의식에서부터 발산되는 것들을. 그림자들이 더 또렷해질 수 있도록. 깊게. 더욱더 깊게. 이제 열 수 있는 게 헬스드밖에 없다고! 복지팀을 확장하고 관리 파트로 넘어갈 생각인 거야? 바쁘면 쉬엄쉬엄 하라고. <laughs> 에이, 뒷담이래. <laughs> 직원들 14명 죽은 적은 있어요. 커피형. <laughs> 아, 근데 저는 능글능글 맞은 건 꽤 좋은데? 성격은? 레벨 3짜리 지금 4명 됐죠? 그럼 맥스 빼고 너 일로와 하고, 요 부서는 레벨 3짜리들 넣어도 돼. 하시고, 얘네들은 조금 냅둘게요. 너 일로 오고, 너가 일로 와. 아니야, 너가 여기 중앙에 애들을 놓고 하고 2명 더 뽑을게요. 민성이랑 윤우. 그치? 하고 한 명 뽑자. 응. <laughs> 아이, 뭐 그까이 거 일 대충대충 하지 뭐. 나는 놀고 먹는 걸 좋아하지. 딴딴딴딴. <laughs> 좋아, 관리 시작합시다. 딴딴 딴딴 딴 딴 딴.
뜬, 뜬, 뜬. 보자. 오! 좋았어! 늑대다, 늑대! 내 이름은 귀찮아! 너가 가고, 낙천. 네, 됐고. 오해는 가시고, 청소. 그리고 때릴 건 때리고, 보자. 하고, 얘는 놀아주고, 커뮤니케이션 하고, 킹과 제네럴이 밥 주고, 놀아줘. 아, 잠깐만. 레벨 3짜리가 놀아줄 수 있어요. 페스카 청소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슬슬. 커뮤로 바뀌었는데, 커뮤 해주고, 보자. 아세라? 하고, 잠깐만. 레벨 3짜리보다 레벨 2짜리 줄게요. 레벨 2짜리들을 3으로 키우는 게 더 중요해서, 지금은. 평화주의자? 요쪽은 평화주의자? 하고, 얘는 한조각주의자 어디 갔어? 뜬뜬뜬뜬. 알리온의 레벨 3짜리 낙천 정도면 찰지게 때릴 수 있을 거고. 오케이. 얘는? 잠깐만. 알아 말고. 레벨 2짜리 하나 주자. 윤우 레벨 1짜리밖에 없네? 오케이. 자, 갑시다. <laughs> 방공호 늑대. 야, 진짜 회사 이렇게 큰 거 간만이야, 나도. 저번에 스위치 때문에 터져가지고. 잠깐만. 이거 한 번 더, 메이슨 잠깐. 멘탈 조금 상했으니까 얘 보낼게요. 아, 또 탈출했어! 내 이름은 귀찮아. 체력이 왜 이렇게 많이 깎였어? 오케이. 아, 또 큰새 때리죠? 잠깐만. 야, 일단 큰새 때리는 거 빼고, 아세라 들어가고, 얘 먹을 거를 수잔이. 그리고 여기 청소는 리노가 갈게요. 하고 얘도 청소해주시고, 레벨 2짜리가 가야 돼. 레벨 2짜리, 낙천은 안 돼. 평화주의자 들어가고, 오케이. 제대로 때렸죠? 이제 원칙주의자 넣으면 돼요. 불타는 소녀는 레벨 2짜리, 델릴라. 그렇지. 아, 버튼 누르면 다음날 호드줄은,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지 말라고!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아이, 진짜. 아, 이분들 나 골려먹는데 재미 들렸어! 보자, 제이콥. 하고, 얘는 한번 안아줬죠? 놀아줄게요. 하시고, 다시. 마키. 하고, 팩폭 할머니는 윤우 주고, 낙천 안 되고, 합리 낙천 안 돼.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원칙주의자 보내고, 얘는 때려. 하고, 먹을 거를, 아, 커뮤니케이션이었지? 할 수 있는 애가 없네? 오델리 보낼게요. 여기는 한번 킹가 채널이 저거 가지고 메이슨 한번 가고, 하고 얘는 놀아주면 되죠. 버그 때문에인지 아니면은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버그 같아요. 알리사 들어가고, 커다랗고 나풀 늑대.
너무 나빠서 5,000원 이상, 5,000원 이하의 돈에도 받지 <laughs> 아니, 나 이런 짓 하면 안 된다고! 그만하라고! 그러니까 이 짓을 계속 때려. 자, 얘 밥을, 잠깐만. 킹가 제너럴? 살기 위해서 해주고, 보자. 뜬, 뜬, 뜬. 코튼이 들어가고, 얘 밥을 내 이름을 귀찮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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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한조 이제 주고, 레벨 2짜리? 레벨 3이 빨리 돼야 돼요? 녹스 괜찮을 것 같아. 하고, 얘 지금 저번에 뭐였지? 포옹을 했었죠? 아니야. 유의 작업했죠? 유의 작업했으니까 줄리에 포옹 들어가고, 먹을 거는 아세라가 하고, 얘 먹을 거는 얘 다세가 가면 되고, 회사 땅 킹가 채널에 들어가고, 얘 지금 들어가도 상관없겠지? 뭐 별 저거 없죠? 얘 유의 들어가고, 폭력 하고, 청소 하시고, 이쪽은 낙천 하고, 내 이름은 귀찮아. 에너지 거의 다 모았죠? 얘는 잠깐 원칙 들어가면 안 돼. 원칙 들어가면 안 돼. 아, 왜 자꾸 원칙을 보내려고 그러지, 내가? 여러분들 누구 뭐 가져가고 이런 건 상관없는데, 큰 새는 남겨놓으세요. <laughs> 큰 새 내 거라고 남겨놔! <laughs> 큰 새 가져가지 마! 비거맨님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아! 후원 감사합니다. 하지마! 이러지 마. 에이, 장구벌레, 풍뎅이벌레. 한 명 죽었어. 풍뎅이벌레. 는 킬리만자로. 따라따라따라. 알았어! 야, 이거 너무 길잖아. 100초간 재생이라니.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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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아, 이거 100초잖아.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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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아, 나 이거 초당 100원으로 바꿔야겠어요. 너무 길어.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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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그만해! 막 지들끼리도 힘드니까 막 벌레 그만해! 이러잖아요. <laughs> 네, 와, 감사합니다. 홀스! 감사합니다. <laughs> 자, A는 아주 서서히 변해갔어요. 그는 점점 자신이 만든 그림자들에게 매료를 당하기 시작했고, 더 강한 에너지일수록 그림자들은 또렷해갔죠. A는 불행한 종류의 기억들일수록 더 강한 에너지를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인류의 병을 찾아내겠다는 계획은 먼 옛날의 꿈이 되었죠. 어떤 사건으로 인한 계기였고 사실 그는 좀 더 일찍 자신의 잘못을 눈치챘어야 했지만 A는 스스로에 대한 회의가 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절대로 스스로를 배신하지 않을 수 있는 자를 찾기 시작했죠. 결론은 간단했어요. 스스로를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인간은 간사해서 언제나 스스로를 배신할 수 있다. 해답은 기계였어요.
큰 새 같은 환상체한테 빠졌다는 거네. 야 이거 완전, 으브.
<laughs> 32904님 후원 감사. BJ존님 안녕하세요. 스스로를 절대 배신할 시도조차 하지 못할 기계예요. 기계는 A가 경멸에 맞지 않는 존재였지만 동시에 필요할 수밖에 없게 된 거죠. 여러 날개들의 기술과 A의 설계가 탄생해 제가 창조되었어요. <laughs> 아니야! 저에게는 많은 인격이 되는 모태솔로들이 <laughs> 존재하지만 그 중에서는 A도 있죠. A는 날개를 달고 싶어한 거예요. 앙겔로스. 엔젤라는 그렇게 태어났어요. <laughs> 자, 복지팀은 먼저, 아이고, 목말라. 잠시만요. 네, 말을 많이 해서 목이 말라. 그 2리터짜리 물통 있잖아요. 하루에 한 통 비우는 것 같아요. 방송할 때마다. 자, 그래서 여기는 레벨 5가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하나 더 생겼죠? 혹시 모르니까 레벨 3짜리 아래 내려주고 고용 하나 이렇게 레벨 1짜리 되고 델릴라 렐카본 할게요. 하고 특제로 해서 <laughs> <laughs> 아니 뭐 이쁜 게 없잖아. 그나마 이게 낫다. 주황색에 낙천주의자! 청소를 좋아해요. 놀아주세요. 그냥 이렇게 하고. 좋아. 내가 20 썼다. 아니야. 이건 아니야. 레벨 4. <laughs> 호드 놈들이야. <laughs> 좋아. 호드 넣었고. 오케이. 관리 시작. 자, 갑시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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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케이. 해서, 뭐가 떴냐? 와, 씨, 이제 슬슬 알레프들 나오는데? 어떡하지, 저걸? 아니야. 이거를 얘가 하고, ON. 야, 저거 다음 실험 어떻게 하지, 나? 아, 발로 없애지 마요. 나 발로 아직 부족해. 가지 마. 가지 마. 발로 해줘. 자, 일단 천천히 갈게요. 딴, 딴, 딴. 얘 해주고, 얘는 요거 하고, 얘가 리노가 요걸 하고, 밥을 아세라가 줄게요. 커뮤니케이션 수잔하고, 딴, 딴, 딴. 아우로라 들어가고, 청소, 잠깐, 레벨 3짜리를, 아니다, 레벨 3짜리 주자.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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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바도시 먹어도 아직 괴롭히면 좋냐! <laughs> 딴. <laughs> 나도 좀 먹고 살자. 나도 파트너십 따고 싶다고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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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케이. 슬슬 렉 먹죠? 내일이 문제예요. 오케스트라가 있으면은. 마리. 오케이. 얘 들어갔고. 내 이름은 귀찮아. 일단 들어갈게요. 하자마자 마리가 일단 관찰을 해주고. 오케이. 바로 가서 마리 다시. 테크프리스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봬요. 보자. 얘가 청소 들어가고 이쪽은 냅두고 폭력 ON. 얘는 또 놀아주시고. 비가오면님 후원 감사합니다. 뭐지?
이게 뭐야, 씨. 뜬뜬 I'm so happy. What I do? I'm so happy. <laughs> 저게 뭐야, 진짜. 저게 뭐야. 진짜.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아, 잠깐만. 나 얘한테 뭘 시켰길래 갑자기 메탈리카. 아, 나 뭔가 잘못 시켰는데? 잠깐만, 이거 하지 말고. <laughs> 이게 뭐냐고.
이런데.
아, 너무 길잖아, 이거.
나 잠시 노인정에 다녀와야겠다.
아, 빨리 집에, 아이, 뭐. 후원 감사합니다. 우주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봬요. 아니, 너무 길어! 잠깐만. 얘는, 리노 들어가고. 이코 닥쌤, 어쩌저님 팔로우 감사. <laughs> 이름이 너무 길어요. 죄송해요. 나 저런 거 못 읽는다고. 죄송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들어가고, 아니, 잠깐만. 얘가 들어가기보단, 위에 유진 들어가고.
부서 8칸에서 랑월전대 꿀잼 일드.
<laughs> 326904님 후원 감사합니다. 이거 랑월전대 어떻게 할 수 있을라나? 못할 거, 시련 때문에 못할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말하면 시련 때문에 힘들어, 이건. 아, 잠깐만. 안 돼! 여러분들 30초 광고 보고 시작하시죠! 따라따. 여러분들, 이 지봉이 얼마나 세냐면요. 이게 말입니다. <laughs> 자, 5레벨 혼종 직원의 뚝배기도 뚝딱! 자, 여길 보세요. <laughs> 아, 잠깐만. 얘네 제압 중이고? 맥스 들어갈게요. 일단 위쪽에. <laughs> 자, 눈앞에서 혼종 직원이 사라집니다. 이지오프. <laughs> 뜨뜨르뜬. 그래서 얘들은 지금 제압 중인데 아마 중간에 멘탈 빠개질 거예요. 호드랑 얘 들어가고 얘도 들어가고 일단 이렇게 여유 남는 애들은 다 제압을 일단 보내놓을게요. 혹시 몰라서 저렇게 해놓는 게 좋아. 원칙주의자 들어가고 웰치스 해주고 여기 먹을 거는 제이콥이 들어가자. 랑월의 멘탈도 뚝딱! <laughs> 보자. 코튼이 들어가고, 요쪽은 낙천주의자 됐죠? 애들 슬슬 미친 애들이 생길 수도 있는데 일단 지금 근접 피해 면역이야. 무브먼트 3 됐죠? 자, 괜찮아요? 4 되면 알아서 잡히래고. 그래서 영양 들어가고 청소, 다른 거 들어가지고 보자. 청소 얘가 들어가고, 놀아주는 거 페스카, 영양을 윰윰이 되겠지? 하고 이쪽 무브먼트 4 들어가자마자 바로 떼지는데, 그렇지? 그렇게 돼야죠? 하고 말이 들어가고, 보자. 이쪽에 은하수의 ION 들어가고, 얘 청소 바로 들어가, 잠깐만. 청소 바로 들어갈게요. 하고 벌통밥을 킹가 제너럴. 오케이. 준비가 되었다. 관리자님 무시한다. 아무것도 없었다. 얘가 맥스지? 맥스 어느 부서지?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하고 조엘. 오케이. 이제 에너지 또 빨리 모이죠? 이게 근데 내일 차가 문제거든요? 내일은 저건데 내일 버틸 수 있을까? 자정을 버텨야 돼요. 결론적으로. 평화주의자, 잠깐만. 놀아주는 거 말고 먹을 거를 합리주의자 보내고, 이쪽을 평화주의자 보내야 되죠? 내일이 문제야. 여러분들 수위 조금 지켜주세요. 채팅창 수위 좀 지켜주세요. 네. 낙천주의자 보내고, 하고, 얘는 지금 일단 관찰하고, 얘도 관찰하고. 자, 얘 슬슬 저거 올라오죠? 낙천이 한번 또 때려줄게요. 슬슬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낙천 올라가서 때려주시고, 왜 갑자기 TS 얘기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조금 자제해주세요. 예. 보자. 얘는 밥 주고. 아, 얘 또 계속 때리고 있어! 자, 얘는 일단 빼주고. 잠깐만. 윰윰이 들어갈게요. 하고, 여기 해주고. 아, 잠깐만. 야, 얘 울면 안 되는데 또? 긴가 제네럴 들어가지고. 청소하고, 놀아주고. 아무나 때리고. 오케이. 근세 때리는 버그 아직 안 없어졌어요. 방금 또 때렸죠? 그거, 또 탈출했잖아! 또 탈출했잖아! 아, 잠깐만. 얘는 들어가면 안 돼. 오해는 그냥 때리고. 그러니까 너무 수위 올라간단 말이야. 자제 좀 해달라고. 채팅창 수위 올리는 건 나밖에 하면 안 돼요. 딴딴. 오케이, 해주고. 얘는 지금 평화주의자? 오케이. 잠깐, 낙천 올리면 안 되고. 지금 괜찮죠? 상태? 아, 오늘 랑월 해밤은 내일 할게요. 내일 다키스트 던전 끝나고 그때 할 것 같아요. 얘 한번 탈출하면 이제 탈출 안 하... 뭐? 아니 또 왜? 안 돼! 내 킹가 제대로 낙하산이 죽었다고! 네, 들어가세요. 안 돼! 내 킹가 제네럴! 내 킹가 제네럴 낙하산! 안 돼! 내 킹가 제네럴 낙하산. 게임은 모르겠어요. 나중에 그 일정을 봐야 돼서. 일단 두 명밖에 안 죽었어. 다음 날로 넘어가자. 안 돼, 킹가 채널이 죽었어. 안 돼. 하. <laughs>